자, 동학개미운동 얘기 지금 삼성전자부터 에스디아이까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신한지주 등등의 조금 이제 예, 전통적인 회사들, 예, 그런 회사들 잠깐 보시면, 네, 신한지주, 예, 신한지주라든가 금융회사들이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에 무슨 금융사들이 리스크가 크다, 저는 전혀 그런 의견을 안 드렸죠. 왜? 이미 우리나라는 저금리 환경에 금융사들이 완벽하게 적응을 했다. 완벽하게. 네, 이 저금리의 가장 맹점은 이 엔아이엠이 떨어지는 겁니다. 순, 이른바 순이자 마진, Net Interest Margin이죠. 그러니까 순이자 마진이 떨어진다는 건데, 금융사들이 뭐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때, 리먼 사태 때, 그다음에 엘지카드, 신용카드 사태 때 등등해서 금융사들의 어떤 리스크 관리 수준이 굉장히 예, 좋아진 상태라, 예, 얘들 일단 부실 대출 없고 별로 없습니다. 부실 대출 자체를 안 해요. 별로 안 하고, 그 다음에 고수익 상품들을 은근히 많이 얘들이 편입해서 많이 팔고 있어요. 실적 보세요. 뭐 신한지주, KB금융 같이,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실적. 작년에 그 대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코스피의 대부분의 업체들이 삼십 퍼센트 가까운 실적 어닝을, 실적 쇼크를 보였지만 금융사들 전혀 안 꺾였어요. 보셔봐요. 예, 전혀란 말 아니지만 했으면 별로 안 꺾였습니다. 예? 신한지주 이천십구 년도 작년 매출 더 늘었어요. 매출 늘고 영업이익 더 늘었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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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이익 자체가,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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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이익은 여기 밑에 보여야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영업, 영업, 영업이익 여기 매출, 영업, 매출액 증가만큼 올랐어요. 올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와 어떤 이 수익성을 여전히 얘들이 잘 지키고 있다. 예, 그리고 value도 굉장히 낮아요. 피비알 영 점 삼에 이게 만약에 이게 미국 기업이면 아마 이거 주가 이미 곱하기 삼은 돼야 될 거예요. 우리나라 회사다 보니까 이렇게 싸요. 예, 그리고 뭐 피이알도 삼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예, 저평가된 회사죠. 금융주는 앞으로 예, 별로 큰 조정이 저는 없을 거라고 봐요. 상대적으로 아까 제가 삼성전자 등등은 아이티주들은 조정이 좀 있을 거라고 보는데 금융주는 별로 없을 가능성이 크다. 왜? 이미 너무너무 싸기 때문에. 너무너무 쌉니다. 예, 그래서 예, 리먼 사태 이후에 얘는 거의 뭐 완전 뭐 완전 쌍바닥을 찍어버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는 별로 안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예, 그래서 지금은 삼성전자 등등의 아이티주들을 막, 막 들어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예, 오히려 금융주들이 예, 이게 별로 많이 내려올 폼이 아니에요. 이, 이 폼이. 그래서 저는 신한지주라든가 KB금융 같은 경우는 예, 여전히 여기서 하여튼 내려오는 족족 산다는 관점으로 현재가 매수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현재가 매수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지금 요거, 요거에 거의 얘는 뭐 회복한 게 이십삼 점 육 퍼센트밖에 회복 안 했죠. 그래서 만약에 내려와주면 이만 사, 이만 한 오천 원까지 현재가부터 그냥 잡아야 된다. 너무 싸다. value 대비해서. 예, 신한지주와 KB금융 같은 의견 드릴게요. KB금융도 마찬가지예요. 예? KB금융도 작년 실적 보세요. 금융사들이 무슨 뭐 경영 리스크 별로 없다니까요. 예, 그 다음에 이번에 대출 졸라 풀었잖아요. 예, 금융사들 엄청 호재예요, 여러분. 예, 여신을 이번에 했던 뭐 각종 지원책 등등, 등등 해가지고, 예, 엄청나게 풀었잖아요, 이번에. 예, 풀으면서 오히려 금융사들은 순이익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예, 또 그 다음에 정부의 대부분 보증으로 이루어지는 대출이라 부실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KB금융도 마찬가지예요. 보셔봐요. 매출 늘었고요. 네, 그 다음에 순이익도, 영업이익도 훨씬 늘었죠. 어디였어요? 여기죠? 영업이익도 증가, 증가분만큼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뭐 엄청나요. 삼 조씩 납니다. 삼 조씩. 돈을 알짜로 버는 회사들이 금융회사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알아야 돼요. 예, 소리소문 없이 알짜로 번다. 예, 그 다음에 valuation도 뭐 보시면, 예, 거의 똑같죠. 피비알 뭐 영 점 삼에 피이알 삼. 그러니까 아까 KB금융하고, KB금융하고 신한지주 전부 다, 예, 세상에 이런 주가가 어딨어요. 매년 삼 조씩 버는 회사가. 그래서 오히려 이 이른바 가치주가, 이 금융시장의 어떤 이 가치주, 이런 대표적인 이런 금융주 같은 가치주가 그동안 성장주에 너무 밀렸어요. 성장주. 성장주로 하면 기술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기술주에 지나치게 그 밀려가지고 저평가됐었어요. 근데 이게 순환매로 바뀌는 리플레이션이 나오는 게 아니냐. 성장주가 앞으로 더 좀 가고, 가치주는, 아니, 거꾸로 참이. 예, 그러니까 가치주가 좀 더 가고, 성장주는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크지 않냐. 저는 이런 의견을 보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그 KB금융도 기술적으로도 그냥 현재가부터 사야 된다. 현재가부터. 예? 내려오면 내려온 적도 산다. 똑같, 거의 위치 똑같죠, 여러분들. 신한지주 아까 위치 같았죠. 잘 보세요. 자, 신한지주 보세요. 신한지주 요 마지막 파동에 똑같, 똑같죠. 이삼육이죠. 반등은 케이비보다 또 떨어졌죠. 그 다음에 KB금융 맨 마지막에 첫 번째 스테이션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KB금융도 그냥 삼만 천 원부터 이만 팔천 원까지 그냥 산다. 예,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시다시피 웬만하면 추격을, 추격 의견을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웬만하면 추격 의견을 내는 사람이 아닌데, 예, 이 종목들은 valuation 대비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냥 들어가도 된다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금융주 두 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그 한국전력은 저는 별로 추천 안 합니다. 지금 개미들이 많이 샀다는데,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여전히 탈원전 정책 이슈 때문에, 예, 이번에 반등 많이 했는데 이거 다시 완전히 이중바닥 찍을 가능성이 커요. 실적 개선이 뭔가 실적 개선의 가능성이 별로 없다. 작년도 얼마 냈나 보세요. 예, 작년도 영업이익 한번 보세요.
네, 보시면 매출 꺾였죠. 매출, 물론 매출이 뭐 꺾였다기보다는 거의 뭐 동일하죠. 예, 작년에 영업이익 얼마야? 일조 이천억 원 적자야. 이 년 연속 적자. 예, 이천십칠 년도에 오조 가까운 흑자를 내다가 원전, 네, 원전, 탈원전뿐만 아니라, 예, 그 다음에 각종 그, 이른바 친환경 발전 이런 거 하면서, 예, 말이 친환경 발전이지, 정, 실질적인 친환경 발전은 원전이 친환경 발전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꺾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건 수익성이 더 안 좋아질 거다. 한전. 한전은 저는 매수 의견 안 냅니다. 예? 한전은, 예, 이 종목을 사야 될 이유를 저는 못 느끼겠어요. 예? 그래서 얘는 혹시나 오더라도 뭐 쌍바닥이나 기다려야 되고, 예, 한전은 저는 의견을 따로 안 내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만 먼저 봐드리면, 기술적으로 봐드리면, 그래도 굳이 한전을 사실 마음이 있다면, 예, 그럴 수도 있죠, 사장님. 예. 네. 뭐, 그렇게 보면, 예, 거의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까지 다, 다 내려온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한전은, 예, 절대 손대서는 안 된다. 의견, 의견을 드리고요. Dead cat, dead cat bounce라고 현재 보고 있고, POSCO도 그렇게 여러분 이게, 예, 활력이 있지가 않아요. POSCO도. 예, POSCO도 지금 개인들이 많이 샀다는데 왜 샀나 모르겠어요. 예, POSCO도 뭐 별, 별로 탄력도 없네. POSCO도 열애입니다. 이 종목도 살 마음이 없고 전혀 없고요. SK이노베이션만 잠깐 볼게요. SK이노베이션은 네, 마지막으로, 예, 이 회사는 뭐 아시다시피 뭐 이제 그 다양한 상품군을 하는데 굉장히 성장성이 있는 회사예요. 배터리 등등에서. 작년에 실적 잠깐 보시면, 네, 다만 작년에 매출이 좀 꺾였다는 게 하나의 리스크 요인이고, 매출의 감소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너무 많이 꺾였죠. 영업이익이. 예, 매출이 십 퍼센트 꺾였는데 영업이익은 반토막 났어요. 그럼 과연 이게 영업이익이 옛날만큼 올라갈 수가 있느냐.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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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기 SK이노베이션이 하고 있는 배터리 등등의 그런 여러 가지 라인업들이 과거만큼 고마진 사업으로 갈 수가 있느냐. 지금 영업이익 추이 보세요. 삼 조, 삼 조, 이 조, 일 조대예요. 영업이익이 아주 급감하고 있죠. 예, 그거에 비해서 주가 수준, 일봉상, 예, 주, 예, 주가 수준도 마, 마, 마찬가지로 같이 똑같이 내려왔죠. 예, 그러면 앞으로를 기대한다. 뭐 기술적으로는 N값을 치긴 쳤네요. 기술적으로는 SK이노베이션이 N을 딱 쳤네요. 예, N을 쳐가지고, 그러면 지난 삼 개년간에, 지난 삼 개년간에 그 이런 영업이익의 급격한 하향이 과연 올해, 올해를 기점으로 turnaround 될 수 있느냐. 이게 앞으로 SK이노베이션의 주가의 굉장한 어떤 변화의 모멘텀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SK, SK이노베이션, 제가 이제 업황을 예, 조금 더 좀 분석을 해봐야 될 텐데, 예, 업황을 조금 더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본 다음에 해서 긍정적인 면이 있다면, 예, 지금 예를 들면 여기 이제 동학개미 운동에서 나왔던 우리 예, 삼성전자 내려올 때 사고, 뭐 하이닉스 내려올 때 사고, 현대차 쌍바닥 기다리고, 에스디아이도 쌍바닥 기다려야 되고, 신한지주, KB금융은 그냥 현재가부터 사고, 예, 이렇게 본다면 이 종목 중에서는 저한테 top pick을 꼽으라 한다면, 예, 그래도 백만 원 있으면 백만 원 중에 백만 원을 이 회사 중에 어디를 꽂아야 되냐라고 본다면 장기 투자라면 금융주가 훨씬 좋다는 의견이에요. 금융주가요. 예, 금융주가 워낙 value도 지금 안 싸고 하니까 KB금융이나 신한지주의 의견을 드리고, SK이노베이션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 과연 업황이 turnaround가 될 수 있다면 이 종목도 일단 뭐 일봉상 주가 수준은 뭐 어마어마하게 내려와 있으니까, 예, like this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 예, like this 이렇게 만들어주면 한 번은 잡아볼 만한 종목이지 않냐 이런 의견을 드리고, 그럼 이게 뭐 주가 수준을 예, 눌림목을 기다려 본다면 현재는 워낙 주가가 바닥이니까요. 예, 이렇게 본다면 SK이노베이션은 피보나치 분석을 통해서 보실 때, 네, 여기입니다. 그럼 한 저기 그래도 여기는 와야 되지 않나 싶어요. 팔만 원 아래로 봐야 되지 않나. 분할로 본다면 한 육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예, 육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사이 분할로 보고, 이 정도면 평단가 대충 한 칠만 한 오천 원 수준 맞, 맞추게, 맞춰주겠죠? 예, 지금 이번에 오만 원 찍고 더블 갔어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게 개인들이 또 여기서 이번에 많이 산 거 주가 좀 내려가면 또 이익 실현 물량이라든가 투매, 이익 실현 물량이 마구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칠만 오천 원을 키 프라이스로 해가지고 잡아보시는 게 어떤가라는, 칠만 오천 원 아래로 잡으면 더 좋고요. 예, 그런 의견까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 그 만약에 동학개미들이 이, 종, 이 방송을 봐, 보신다면 수익이면 잘 정, 정리하시고 다시 조정을 기다리시는 게 맞다라는, 예, 그런 의견을 드리고, 근데 아마 이 아까 설명드렸던 삼월 달에 대량으로 매수한 이 계좌들 있잖아요. 이 계좌는 개미가 슈퍼개미라고 봐야죠. 슈퍼개미. 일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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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인들 말고 그냥 뭐 천만 원 들어가고 오백만 원 들어가고 하는 개미들은 심약한 개미, 개미들 말고, 예, 그런 개미가 아니라 저는 오히려 이 개미, 이, 이쪽에 그 들어온 것들 대부분 대주주 일가들, 크게 들어온 일가들, 그 다음 장기 투자를 노리는, 예, 상당한 부동산 자금들. 그래서 예, 이때 굉장히 급증했고 뒤늦게 따라붙은 개미들이 대부분 그냥 오리지널 개미들이죠. 예, 뒤늦게 따라붙은 지수 막 천팔백부터 따라붙은 개미들, 그런 개미들은 천팔백만 다시 깨지면 그 사람들 다 물량 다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주, 어떤 그때 물량이 오히려 지수가 조금 하락하면 그 물량이 오히려 하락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런 의견을 전 드립니다. 네, 오케이. 일단 그 정도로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